안녕하세요. 부곡종합사회복지관 서포터즈 유현지입니다. 오늘은 복지관에서 진행 중인 안전드림 사업 중 어린이 안전지킴이단에 대해 소개합니다. 어린이 안전지킴이단은 부곡동에 거주하는 초등학생들이 자신들의 보행권을 지키기 위해 보행안전교육, 보행환경조사, 우리 동네 안전지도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하는 모임입니다. 9월 27일 어린이 안전지킴이단은 보행안전교육 마무리로 안전 골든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가 1주차부터 3주차까지 배운 걸 가지고 안전 골든벨을 할 거예요. 정답 돌려주세요. 네, 네, 네. 정답 한번 볼까요? 옐로 카펫, 옐로 카펫. 오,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기 때문에 눈에 잘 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네. 여러분 놀려고 하는 어느 쪽 방향에 표시가 되어 있다. 둘, 셋, 돌려주세요. 얘기해주세요. 누구부터 얘기해볼까요?
1등 축하합니다. 박수!
중앙에, 중앙에. 알려주는 거예요. 스쿨존은 우리를 위해서 안전하게 지켜줘야 되는 곳이니 이곳에 불법 주정차를 하지 마세요 라고 알려주는 활동을 할 거예요. 미니. 오, 잘하고 있어요. 한 사람한테 한 개씩. 옳지. 빈이는 좀 먹이었나? 오, 색깔이 좀 밝아졌네? 막 10분 이상 20분씩 하거든요. 곰이다, 곰이다. 지금 페인트 칠해져 있지? 그래서 여기 이만큼은 주차를 하면 안 된다라고 표시를 해주는데.